안녕하십니까, 프라임에듀입니다. 구성고등학교 일 학년 이천이십이 학년도 이 학기 기말고사 영어 문제 분석하도록 하겠습니다. 시험지를 봐도 그렇고 그 다음에 여기 분석한 엑셀 표를 봐도 그렇지만 빨간색이 굉장히 많습니다. 그러니까 예전에 구성고하고는 완전히 다른 시험 문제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. 그러니까 이때까지 구성고는 변형이 가장 안 되는 학교 중에 하나였거든요. 제가 예시를 하나 보여드리겠습니다. 이 왼쪽에 있는 것이 이제 중간고사 이제 분석표인데, 보시면 알겠지만 변형 이라는 것, 즉 지문 자체를 변형하거나 이렇게 새로 추가하신 거는 없습니다. 그러니까 변형 일이라고 그래서 이제 단어만 바꾸시고 그냥 문제만 바꾸는 유형이 어, 전부 다였는데, 이번에는 보시면 알겠지만 이 빨간 부분이 바뀐 부분이거든요. 근데 엄청나게 많은 부분을 변형을 하셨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. 그러니까 변형이 된 문제가 총 육십 퍼센트가 넘어간다는 얘기는 어, 학생들이 체감상 굉장히 어려웠을 거다. 그리고 어, 이 평소에 여기 나오는 단어를 알지 못하면은, 바뀐 단어를 알지 못하면은 어, 고득점 받기가 아주 힘들 것이라는 추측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. 그래서 이때까지 본 구성고 시험 중에 올해 가장 어렵지 않았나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. 그래서 객관식은 총 팔십 점이었고요. 어, 그 다음에 이제 서술형은 이제 이십 점이었습니다. 서술형도 거의 다, 어, 이제 수능 유형으로 많이 출제를 하셨고, 영작은 이 점밖에 출제를 하지 않았습니다. 그래서 거의 완벽한 수능에 어, 가까운 문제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 선생님께서 굉장히 이 변형하시느라 신경도 많이 쓰셨고, 어, 학생들의 평소 수능 실력을 물어보기 위한, 어, 그런 노력을 많이 하신 것으로 보입니다. 예, 그래서 이런 시험을 잘 보기 위해서는 항상 반복해서 말씀드리지만 이 바뀐 지문에 대해서 잘 적응할 수 있는 능력을 키우셔야 됩니다. 어휘라든지, 어, 평소에 수능 실력을 키우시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이 됩니다. 예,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프라임에듀 학원이었습니다.